네, 안녕하세요. 미니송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은 남대문이랑 알파후기 찍을 건데요. 제가 진짜 조금 샀거든요. 여기는 이거 필통 안에 있던 거. 궁금해서 끼워봤어요. <clears throat> 죄송해요. 먼저 이런 거. 이요. 아, 동대문 후기구나. 죄송해요. 동대문 후기예요. 죄송해요. 잘못 말했어요. 필통인데 이거 민트색이 있었거든요. 근데 이걸 샀고 안에 구조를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있고 이것도 샀는데 이거는 샤프 볼펜이에요. 써지거든요. 보여드릴게요. 좀 화질이 안 좋은데 이거 지워져요. 지워지고 이것도 잘 써지고 지워져요. 지우개는 많아서 따로 안 샀고 샤프 2개. 이게 그냥 문구점에서는 8,000원에 파는데 동대문은 이렇게 1,500원에 싸게 팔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요건 500원인데 400원에 샀어요. 그 다음에 이거예요. 구조는 이렇게 돼 있고 예뻐요. 이렇게 예쁘게 돼 있고 이거는 원래 5,000원인데 3,500원에 샀어요. 무려 1,500원씩이나 깎아주셨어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요거는 네루네루인데요. 이거는 동대문 그냥 걷다가 발견해서 이거 산 거예요. 네루네루네 소다 맛이에요. 이렇게 네루네루네 있고요. 제가 네루네루네를 진짜 좋아하거든요. 네리 아메도 좋아하지만 제가 포핑쿠키를 여태까지 몇 개 만들어봤냐면 한 30 몇 개 정도 만들어봤어요. 이거는 <clears throat> 슈퍼에서 산 거예요. 그냥 동네. 이거는 네루네루네 만들려고 했고요. 이건 조약돌이에요. 이거 이렇게 찍어 먹는 거. 조약돌.
아, 맞다. 이거는 이렇게 있어요. 애플. 화질 진짜 안 좋네. 왜 이러지? 지금 이게 고장났거든요. 진짜 죄송해요. 애플, 스트로베리, 레몬, 레몬맛, 딸기맛, 사과맛, 마이구미요, 포도맛, 그 다음에 가나 초콜릿, 가나. 됐다, 화질 진짜 됐다. 유통기한은 한 11월 10, 아니, 일단 15, 아니, 15년 11월 3일이고요. 이건 700원에 샀는데 이거는 15년 7월 22일까지고 얘도 700원. 그리고 유통기한은 2014년 12월 18일 11시 22분부터 2015년 12월 27일, 12월 27일이에요. 그 다음에 마이쭈 포도맛으로 샀어요. 소다맛은 있으면 사려고 했는데 없어서. 얘는 얼마지? 700원이요. 얘는 잠깐만요. 얘는 얼마였더라? 아, 이거 다 합해서 2,900원이 나는데, 아니 800원이다. 7321 이거 다 700원씩이에요. 그 다음에 얘 800원 샀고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동대문이랑 슈퍼후기 마치겠습니다. 빠이빠이.